많이 나가 있던 정신을 하나로 좀 혼자 있어 좋은 시간. 당신은 고독한가요?
아우, 속이 다 풀리네.
많이 먹으라. 아.
안녕하세요. 저는 외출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옆집에서 공사를 하고 있어서 집에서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지금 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나가서 일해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동네가 연희동이에요. 연남동보다는 연희동을 더 좋아하는데 저는 카페에 가서 일을 하려고 해요. 저번 목요일부터 주말까지 총 사 일 동안 쉼없이 일정이 있었어요. 뭐 남편 연말 모임에도 따라 나갔었고,
제가 지목을 하면 그분께서 올해 일 년.
또 그러고 바로 다음날 남편이랑 또 여행도 갔다 왔고, 또 하루는 롯데월드도 갔다 왔고, 또 어제는 친정도 갔다 오느라 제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도 없었고, 그냥 뭔가 제 멘탈 케어 할 수 있는 여유가 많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원래 같으면 제 되게 집순이어서 집에서 요리도 하고 또 일도 하면서 뭔가 많이 나가있던 정신을 하나로 좀 모으는 걸 해야 되는데, 집이 너무 시끄러워서 그걸 못하고 밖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연달아서 외부 일정을 하고 나면은 좀 기가 많이 빨려하는 성향이에요. 그러기도 하고 또 연말에 크리스마스도 있고 뭐 또 저희 남편 생일도 있고 하단 말이에요. 뭐 작년에만 해도 무언가 뭘 해야겠다라는 좀 강박이 있었어요. 뭐 남들처럼 나도 뭐 어디 뭐 호텔에 가서 트리도 보고 뭐 크리스마스 선물도 사고 이랬는데 이게 조금 필요하다고 느꼈어요, 요번 연도에는. 그래서 어 그냥 소소하게 남편이랑 좀 한 해를 뭔가 물질적인 거보다는 내면을 잘 채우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저의 연말 계획은 오히려 좀 차분하게 보낼 생각이거든요. 어젯밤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것들을 좀 정했, 적었어요. 떠올랐던 것들이 좀 있어서 하나하나 실천해보려고 하고 또 그런 것들에 대한 저의 생각들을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저한테는 이것도 또, 또 소소한 힐링이긴 해요. 제가 좋아하고 익숙한 공간에 가서 늘 내가 하던 일들을 하는 거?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전체 한 바퀴 돌아봐야겠다.
지금 페이지 하나하나
아니, 지금 말은 다 구워줄 거야.
짜자잔! 이렇게. 저는 총 다섯 번을
젊었을 때 잘 했어, 했을 때.
제가 오전에 좀 이번 연도는 좀 소소하고 좀 멘탈적인 거를 관리하면서 마무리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카페에 가서 일 년 전에 사놓은 책을 읽었는데 어, 읽으면서 요거 소개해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 기준에선 아직 많이 유명하지 않은 것 같아요. 빨리 알려드려야겠다 생각했어요. 일단 이게 뭐냐면은 제가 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매거진이거든요. 짜자잔! 저는 총 다섯 권을 가지고 있고 얘는 브리드라는 매거진이에요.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좀 지향하는 그런 컨텐츠들이 굉장히 잘 들어가 있어요. 찾아보니까 영국 브랜드고 영국에선 이미 감성 매거진으로 좀 유명하더라고요. 독일, 스웨덴 이런 나라에서도 젊은 층들한테 사랑을 엄청 많이 받고 있는 매거진 브랜드라는 거예요. 근데 저희 나라에는 이천십구 년도에 들어왔대요. 지금 한 오 년 정도 된 거죠. 이 브리드라는 매거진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작년 이맘때였을 거예요. 그때 제가 이제 불면증, 뭐 번아웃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심하게 왔어가지고 상담을 받으러 다녔었거든요. 근데 대기석에 여러 책들이 있는데 딱 눈에 보인 거예요. 아, 그때 봤던 거는 이거였어요. 딱 이, 이거. 혼돈 속의 평온, 테이블 위에 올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볍게 한번 봤는데 금방 빠져들었던 것 같아요. 인터넷으로 찾아봤는데 정보가 생각보다 많지 않았었어요. 좋은데 많이 유명하지 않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구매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건강한 라이프스타일, 또 멘탈 관리, 뭐 명상, 뭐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또 평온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이 좀 되게 실질적으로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번역본이어가지고 좀 가치관이 저희보다 영국에 조금 더 맞춰져 있죠? 근데 저는 그게 되게 잘 맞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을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브랜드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봤거든요. 심리치료사 분들이랑 협업을 해서 만들고 있고, 매거진이다 보니까 그달의 주제가 있잖아요. 그 주제에 맞는 표지, 그리고 내 안쪽에 있는 일러스트들도 이제 디자이너 분들이랑 협업해서 많이들 한다고 해요. 그래서 되게 시각적으로 굉장히 풍부한 것들을 좀 느끼실 수 있어요. 음, 요렇게 이런 식으로도 많이 나와 있거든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시리즈는 한 번씩 불러드릴게요. 저는 열정의 온도, 내 마음 돌아보기, 혼자 있어 좋은 시간, 지속 가능한 에너지, 혼돈 속의 평온. 그때 제가 필요했던, 지향하고 뭔가 해결하고 싶었던 문제를 또는 원인들, 주제들을 가지고 책을 좀 뽑아서 제가 구매를 했었거든요. 읽었던 이제 주제 중에서 가장 좋았던 거. 혼자 있어 좋은 시간이에요. 이 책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당신은 고독한가요? 아니면 외로운가요? 독일 철학자 폴 틸리히는 혼자 있어 고통스러운 것이 외로움이고 혼자 있어 즐거운 것이 고독이라 했다. 그렇고 보면은 저는 고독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제가 자진해서 스스로 혼자 있기를 원하거든요. 이런 걸 보면서 어, 나를 설명해주는 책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도 너무 일러스트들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주제가 너무 멋있어. 좋은 중독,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중독의 순기능 이런 것도 있고, 자세는 마음의 거울, 자세만 바뀌어도 인생관이 달라진다. 아, 그리고 지루해지기, 뇌는 심심할 때 창조적으로 변한다. 지루함을 받아들이는 방법. 대부분 지루함을 이겨내려고 하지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잖아요. 근데 저는 지루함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딱 너무 나야. 딱 나야. 이 책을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었어요. 연말이 되면은 지인분들과 감사한 분들한테 선물을 하잖아요. 그럴 때 책 선물도 많이 하는데 매거진을 선물해드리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해요. 사실 책 사이사이에 사진이 많다고 해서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이 없잖아요. 근데 더군다나 디자이너분들이 협업해서 만든 마음을 좀 어루만져주는 그림이라고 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시리즈로 해서 두 권 내지 세 권 정도 이렇게 포장해서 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저도 이런 책을 받는다고 하면 좀 감동 먹을 것 같거든요. 어떤 주제를 선물을 해드려도 다 받으시는 분들이 다 공감받고 위로받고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연말 선물로 또는 새해 신년 선물로 또 정말 추천드립니다. 정리하는데 이 뒤에 문구가 또 너무 제 마음을 잡네요. 읽어드릴게요. 나 자신을 돌아보는 것은 온전히 깨어있는 것이고 완전히 살아있는 것이다. 바로 삶의 모든 순간을 경험하는 것이다. 너무 멋있지 않나요? 아, 뿅.
저런 지중해성 날씨는 여보 항상 베란다에서 먹.
무슨 뭐, 뭐 하나 터져? 뭐 하나, 그러니까 제가 잘못한 건 아닌데.
딱.
와, 고맙습니다.
자, 이거 한 잔 다 가득 따라주세요.
따라드리겠습니다.
음. 기다려봐.
와,
짠.
아우, 속이 다 풀리네. 아우, 딱이다.
많이 먹으라.
아우, 어우, 끝내준다. 음, 아우, 여보, 끝장난다. 너무 맛있다. 아, 와, 맛 살아있네. 여기가 참 좋다.
어,
어떤 의도를 갖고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다는 말이 참 좋은 것 같아.
그치.
어.